안녕하세요. 언제나 정직한 발품 MJ 하우스입니다. 금일은 파주시 야당동에 위치하고 있는 주택을 소개합니다. 전실도 굉장히 넓고 수납하기 좋네요. 가변식 포룸으로 복도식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동향으로 배치된 거실로 도로하고 맞닿아 있어 막힐 염려도 없습니다. 채광창이 따로 나 있어서 채광이나 환기 전혀 문제 없겠네요. 주방은 큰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고 동선이 겹치지 않고 편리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2대 공간, 아일랜드 식탁, 조리 공간 전부 잘 배치되어 있네요. 광파오븐, 음식물 분쇄기, 향균도마 살균기 기본 옵션입니다. 다용도실은 바깥쪽까지 확장이 된다고 하네요. 안방은 굉장히 넓은 사이즈로 되어 있고 양쪽으로 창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깊은 폭의 드레스룸과 부부 욕실도 되어 있네요.
양쪽의 방은 거의 동일한 크기로 되어 있으며 방향 쪽 배치되어 더욱 밝습니다. 시스템 에어컨도 모두 시공되어 있네요. 거실 뒤로 알파룸이 되어 있습니다. 알파룸을 가족 수에 따라 활용도가 달라질 텐데요. 아이들을 위한 놀이방, 서재, 다이닝 룸 등 구성원에 따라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욕실은 깊고 넓은 사이즈로 되어 있네요. 지금까지 언제나 정직한 발품 MJ 하우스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